이재명 대통령이 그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될 때, 성남시장 그만두고 이제 경기도지사 도전할 때 어마어마한 악마화가 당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아, 그리고 또 서울중앙지검의 한동훈 휘하의 그 차장이었잖아요. 거기서 이재명 성남시장을 비리 인사로 엮으려고 코마트레이드, 이름도 같은 이준석 대표를 상대로 해가지고 압박을 가했고요. 이게 문재인 정부와 무관한 것인지 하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뭐 아니 때 누굴 때 연기 안 난다고 뭐 합리적 의심이죠.
네.
그 당시에 막 강력한 경쟁자가 친문의 적자라고 했던 분이고, 그 친문의 적자인 분이 상대 후보인 그 후보를 이재명 대통령 그 후보와 당시 가장 강력한 경쟁 후보였던 그 후보 이낙연 총리를 도움으로써 이낙연 총리 주변에서 나왔던 많은 그 얘기들이 검찰로 흘러들어갔고, 검찰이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그 이재명 악마에 나섰다라고들이 뭐
예. 그 당시 기억하시죠, 그때?
유튜브라던가 많은 그 언론 그 여론을 통해서도 드러났기 때문인데, 뭐 이 사실로 밝혀졌는지에 대해서까지는 뭐 제가 잘 알 수 없습니다만, 이재명 대통령의 과도하게 문재인 정부의 검찰, 물론 윤석열 검찰이라고 하는 검찰들이 초기에 출발할 때는 정적에 대해서 그 탄압해 나가면서 현 정부로부터 검찰 권력의 유지를 신임받지만, 그 검찰 권력, 그 정권이 중반기에 넘어서면 살아있는 권력으로 칼날을 들이밀면서 또 다른 자기 생존을 모색하는 검찰의 아주 익숙한 문법들에 의해서 내부에서 검찰들이 살아있는 권력이라고 할 수 있는 차기 권력에 대해서 칼을 들었다라고 느껴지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검찰을 총괄하는 정권과 정권의 핵심 인사들의 의지가 있었더라면 과연 그렇게까지 가능했겠느냐라는 비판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윤석열이가 검찰총장 되고 그때 이제 문재인 청와대를 향해서 비수를 겨눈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걔네들이 아니 옛날에는 이러지 않지 않았느냐. 뭐 이 말 속에는 당신들 나하고 공유하고 있는 비밀이 있지 않는가? 왜 이렇게 나를 함부로 대하지? 무슨 후폭풍을 맞으려고, 그런 워딩과 뉘앙스가 읽혀졌습니다. 네.
근데 이 사장님, 지금 내란 세력도 준동하고 기독교 보수 우파들도 지금 여의도파, 광화문파가 힘을 합쳐서 맞서 싸우자고 하는 이 마당에 제가 볼 때는 문재인 전 대통령 세력과 이재명 대통령 세력들의 갈등에 대한 문제를 조명하는 건 언젠간 돼야 될 것 같습니다만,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에 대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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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근데 지금은 저희가 힘을 합쳐서 내란 세력을 심판하고 그리고 내란을 종결시키고 민주헌정 질서를 회복하는 데 좀 힘가지를 모아야 되지 않겠는가.
음. 음. 음.
특히 무엇보다도 취임 100일, 좀 있으면 기자회견 그 우리 취임 100일 예, 이재명 대통령 할 텐데 100일도 되지 않은, 100일이면 돌이에요, 돌.
음. 10시에 예정하고 있죠.
아, 돌이 아니죠. 100일이죠. 100일. 100일 돌도 채 되지 않은 신생 정권이 과중하게 부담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힘과 지혜 뜻을 다 모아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100일을 넘어 돌 그리고 5년 동안 잘할 수 있도록 그것을 모아야 될 그 내란 세력을 심판하는 초기 이재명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힘과 지혜를 모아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만은 저는 윤석열 세력이 문재인 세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내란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들은 윤석열을 창출한 세력들이기 때문에 저는 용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laughs> 네네. 요즘 문재인 대통령도 대선 전에, 대선 후에 그 윤석열 그 검찰총장 시킨 것에 대해서 <laughs> 예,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본인의 과오였음을 또 시인하기도 하셨죠.
예, 예. 우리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그랬었죠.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뭐 일정한 그렇죠.
아, 그런 시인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뭐 국민들이 뭐 이제 하여튼 뭐 국민들께 죄송하다 이런 말은 했지만은 그 추미애 장관에 대한 디스도 했어요. 추미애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뉘앙스였거든요. 그 이 양반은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예.
김용민 이사장님은 좀 뭐 그래도 된다고 봅니다. 일도 양단 명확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정치라고 하는, 저도 정치에 오래 몸담았지만 말씀하신 대로 결이 다른 사람과도 타협하고 절충하고 100점을 위해서 혼자 악을 쓰는 것보다 80점짜리를 합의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정치다 보니까 다소 국민들 눈에 못 맞는 때가 많죠.
예. 뭐 그렇죠. 제가 정치를 할 사람은 아니니까 제 입장도 제 입장대로 뭐 좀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적어도 이제 조국 세력들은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예. 아, 전 뭐 존중합니다. 네.
그 양반도 문재인의 피해자인데 아니 지금 이 양반 문재인 덕 봐가지고 뭐라도 앞으로 해보겠다 이러는 태도 자체가 웃기고요.
네.
내가 봤을 때는 정경심 교수 그분 문재인 때 그 사면도 받지 못하고 그냥 1년 동안 감옥을 더 살았어. 아마 치를 떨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아니 그걸 왜 못합니까? 왜 그 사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집 흠집 날 것 같으면은 안 해! 손 놓아! 그래놓고는 동지들은 다 피해를 보고 농락당하고 이런 사람을 정치시킨 사람이 김어준 총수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분명히 시시비비를 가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앞으로 이재명 정부의 리스크를 줄이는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니 뭐 이제 소장님의 또 입장은 입장대로 <laughs> 정치를 또 하신 분이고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는데 저의 경우는 응어리가 있어요.
네네. 네.
정말.
저는 뭐 정치가 우리 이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 절대선을 추구하는 학자나 종교인 그리고 시민운동과는 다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정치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보이지 않는 곳에 우리 생활에 필수 불가결한 필요악이라고 하는 얘기도 있을 정도로 신뢰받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튜브 김어준 TV든 뭐 우리 김용민 TV든 이런 유튜브 방송들이 정치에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고 국민들의 목소리들이 그 정치권에서 그것을 수용해야지 유튜브에 편승해서 일시적으로 위기를 모면해 보겠다, 지지를 획득하겠다라고 하는 근시안적 태도보다는 정치가 지금 현재 그 잃어버린 분들을 유튜브가 많이 채워주고 있는데 빨리 정치를 복원해서
음. 네. 음. 음. 네. 아니 지금 예, 그 속보가 하나 달라왔는데 국힘이 어젯밤에 합의한 거 파기한다고.
네. 합의 파기됐습니까? <laughs>
아이고 고맙네. 이거 국힘이 고마울 소리지.
제 예상이 완전히 틀렸네요.
<laughs>
<laughs> 오히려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합의안을 파기했네요.
예.
네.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좋은 아이디어인데 왜 그걸 좋은 합의안인데 왜 그걸 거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이사님 모처럼 환하게 웃으시네요. <laughs> 네.
네.
아이고.
예, 제가 또 너무 일방적으로 질주하면은 또 이제 이게 또 너무 독선적으로 보일 수 있고 그래서 우리 서양호 우리 평론가님의 말씀이 또 적절하게 또 중화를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국민들이 3년 동안 고생을 했잖아요.
네네.
사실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 내부에 지독한 성찰이 없으면은 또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봅니다. 이게 뭐 그냥 국민과 당원의 뜻과는 다른 합의를 해버리고 전 이러다가 이놈들이 나중에 가서 저기 윤석열 풀어주자 국민통합 차원에서 이럴까 봐 너무 염려가 되는 거예요. 어제 그 합의를 보고 좀 넋이 나갔어요, 사실은.
네네.
아무리 정치가 중요하고 뭐 그렇다 하더라도 내란 척결은 이건 진짜 시대의 과제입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유럽이나 독일에서 나치 전범에 대해서 가혹한 심판과 평가, 처벌을 통해서 단죄해 나가면서 다시는 나치의 그런 만행들이 반복되지 말아야 한다라는 독일과 유럽의 전체적 분위기가 그런 것처럼 우리 사회에서도 다른 건 몰라도 헌법을 파괴하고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것은 어쩌면 민생을 도탄에 빠진 위기보다 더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사면 없는 복권 없는 단죄가 필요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독일이 바로 그랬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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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과 그리고 구독자들 그리고 우리 김용민 이사장님도 주장을 해주시고, 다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권을 운영하는 책임자로서의 국정수반으로서의 대통령과 그 참모들의 고민과 고뇌, 우리의 생각과 그 간격의 차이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단순하게 타협이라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야합이다가 아니라 그 이면에 숨은 우리가 가진 현재 힘, 검찰을 좌지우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검이라는 걸 통해서 하고 제도를 통해서 검찰청을 해체해 나가는 일련의 과정들을 밟아 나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권력자의 대통령의 고뇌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서양호 평론가님의 말씀도 아주 새겨 듣겠습니다.